안녕하세요, Rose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이 있죠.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거에 집중하지 않고 남이 가진 것을 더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도 충분히 아름다운데 말이죠. 모든 인간은 다 다르고 누구나 장단점이 있습니다. 세상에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는 않죠. 외모가 출중할 수도 있고 누구다, 누구보다 다정한 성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누구보다 똑똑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남들과 상관없이 나도 많은 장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나는 나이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입니다. 남이랑 비교하는 순간 분명 인생은 피곤해질 거고 사실 그럴 가치도 정말 없는 행동입니다. 내가 부러워하는 그 사람도 나의 어떤 부분을 분명 부러워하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우리는 인간이니까요. 어떤 사람의 단점이 보인다면 나도 저런 부분은 없지 않나 한번 자신을 돌이켜보고요. 또 남의 장점이 보인다면 그걸 절대로 시기하지 말고 그 사람을 인정하되 나도 그 장점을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저 친구는 몸매가 좋지만 남의 말을 좀 이렇게 딱 끊는 버릇이 있다고요? 그럼 나도 운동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하고 나는 저런 버릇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뒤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남과의 비교는 가치 없는 행동임을 인식하고 남의 장단점을 인식하고 개선을 하면은 한층 더 성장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실 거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